안녕하세요. 시골 뚜벅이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 버튼, 알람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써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고고싱. 네, 안녕하세요. 뚜벅이님들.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저는 오늘 열심히 또 달려서 강원도 원주로 왔습니다. 네, 이곳에서 한번 또 귀한 집을 만날 수 있을지 기대해 보시고 함께 가보시죠. 고고싱. 네, 벌써 오다 보니까 들녘이 황금 물결을 치고 있고 이제 곧 수확을 앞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벼들이 노랗게 고개를 숙였네요. 오늘 첫 집이 이렇게 골목 어귀를 돌아더니 나타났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원주 문막인데요. 자, 한번
부터 너무 멋진 집을 발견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달려온 보람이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여기 천막부터 해가지고, 야, 천장을 어떻게 이렇게 튼튼하게 했죠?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은 이 집 전체 들어가는 입구 문 쪽입니다. 문에 있는 이 지금 그 지붕인데, 지붕에도 석가래를 넣어가지고 저기 대들보가 엄청 집 대들, 와, 여기는 막 입구가 그냥 엄청 멋있게 그 툇마루도 널찍한데 입구에 방도 엄청 크게 잡히네요. 자, 뒤쪽에 한번 뒤로도 문이 연결이 돼 있네요. 와, 이게 원주에도 이제 예전 집이 이렇게 아직 있습니다. 네. 그거는 나중에. 자, 봅시다. 이렇게 멀리서부터 한번, 집이 하도 예뻐가지고 제가 멀리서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여기 대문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또 여기까지 제가 열심히 달려왔는데 아주 이 집도 엄청 부잣집이었을 것 같은데, 대감마님 댁. 자, 여기 봅시다. 저기 이제 저기도 뭐 벽체를 아마 벽체가 있었을 것 같은데 다 뜯겨졌고, 예, 수수 같은 거 뭐 나무 같은 거 튼튼하라고 다 엮어서 했고, 야, 여기 입구 들어가는 문 쪽인데 이렇게 튼튼하게 했습니다. 저기 한자로 뭐라고 글자가 써 있네요. 예.
그러니까 집이 아깝네. 이 집 진짜 아깝네요. 자리도 끝내주고. 와, 이야, 옛날에 이 집구 보십시오. 이 마당하고 여기 뭐 다락방처럼 2층 다락방처럼 돼 있고, 이야, 뽀만 있는 게 아니라 대문 대들보도 엄청나네요. 그리고 여기는 입구 딱 들어섰는데, 와, 여러분, 자, 이 놀랍습니다. 이 집도 엄청나게 큰 집입니다. 마당도 크고, 이거 나무가 예전에부터 있었던 그 나무들이 그대로 있고요. 방치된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여기 입구 들어가는데 여기 2층으로 돼가지고 뭐 아래층에는 뭐 창고 같이 쓰고 위에는 <laughs> 요즘 말하면 복층집이 다락방이 여기 보입니다. 여기도 똑같은 양식으로 중앙에 저기도 다 해놨고, 대들보 다 만들어 놓고 그랬네요. 자, 여기 입구에는 지금 여기 마루 예쁘게 넓게 이렇게 돼 있네요. 이쪽은 그렇게 춥지가 않은지, 저기 경상도 쪽은 되게 막 높게 해놓고 막 했는데 여기는 좀 낮습니다. 한번 마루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기 전에 저렇게 선반도 만들어 놓고 그래서 제가 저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작은 방이고, 아, 작은 방은 아까 바깥에 마루에서 들어오는 게 더 낫겠네요. 여기가 이제 뭐 옛날에 누가 일하시는 분들, 아랫사람들 살았을 것 같고, 항아리 있고 괴짝도 있고, 야, 이거 진짜 오래된 집이네요. 와, 강원도에도 이런 양식으로 집을 지어놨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중앙문이겠죠. 와, 문 안에도, 야, 아우, 거미줄. 문 안에 이거 보십시오. 이거 지금 문이 이렇게 그 옆으로 무는 문, 아, 잘 안 열리는데 꼭 저기 뭐지? 그 병풍처럼 <laughs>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새겨져 있네요. 야, 와, 튼튼한 거 이 나무들 어디서 다 갖다가 이렇게 하셨을까? <laughs> 나중에 또 신문지도 붙이시고. 여기 다들 보면 여기에다가 예전에 이불 같은 거 개서 넣고 이렇게 여다지 문으로 이렇게 열 수 있게, 지금은 이제 잘 안 열리는데, 아, 그렇게 해놨네요. 저기에도 야, 창문이 있네요. 창문. <laughs> 벽장에도 창문이 있네요. 야, 기가 막히네. 아깝네. 집이 너무 아깝고, 이게 이쪽으로 이제 뒷마당으로 이렇게 나가는 문인데 아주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뒷마당으로 나가는 문이고, 구들장은 한 번쯤 손 봤을 것 같고, 여기는 이제 구들이 막 무너졌고, 저기 선반도 다 나무로 다 해놓고, 이야, 멋진데요. 자, 이제 이쪽 나가서 한번 또 앞으로 봅시다. 자, 와. 자, 이쪽에 뒤쪽에 마루 쪽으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거미줄 때문에 지금 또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위에 마루방이 이렇게 있고, 이거 진짜 거의 떨어질 것 같은데. 저기 지금 그 석가래 사이로 저기 중앙에 한자로 대들보 딱에 써 있습니다. 네, 이쪽에 방은 여닫이 문이었는데 다 뜯겼고, 자, 이게 문도 너무 예뻐서. 와, 여기는 막 입구가 그냥 엄청 멋있게, 그 툇마루도 널찍한데 입구에 방도 엄청 크게 잡히네요. 자, 뒤쪽에, 자, 봅시다. 이렇게 멀리서부터 한번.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의 응원으로 열심히 달려갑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시라고 큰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재미있으셨는지요? 아직도 시골뚜벅이 베베씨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버튼, 알람 버튼 꼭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